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는 0, 2차 방정식 a가 0이 아닌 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다. 이때 다음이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2차식과 이 2차식을 두 근을 가지고 인수분해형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인수분해형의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1이 성립함을 증명하도록 할게요. 2차 방정식 fx라고 하는 것은 ax의 제곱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을 fx로 정의를 하고요. Gx라고 하는 거 a의 x-알파, x-베타로 정의를 하도록 할게요. x-알파와 x-베타라는 식으로 gx라고 하는 것을 잡아놓고 두 개의 fx와 gx가 같은 식동일성을, 식이 같다라고 하는 식동일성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동일성 증명은 fx의 조건에 의해서 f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므로 f 알파는 0이 되고요. F 베타도 0이다 라는 식입니다. 또한 gx라고 하는 것을 a의 x-알파, x-베타로 주었고, 우변식에서 x가 알파이면 gx라는 것도 0이 되죠. 그래서 g의 알파도 0이 되고 같은 형태로 g의 베타도 0이 된다라는 식입니다. 그러면 F 알파가 0이고 F 베타도 0이며 G 알파도 0이고 G 베타도 0이라는 소리는 알파와 베타 X축에 알파 베타 도점을 적었을 때 알파 베타를 지나는 fx라고 하는 2차식이 있고요. Y는 fx라는 2차 함수를 잡고 또 다른 알파 베타를 지나는 gx, y는 gx라고 하는 2차식을 잡았을 때 x축의 두 점 알파 베타에서 만나는 두 개의 2차 함수는 상당히 많은 무한개의 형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도 물론 존재할 수 있어요. Y는 hx의 형태가 존재할 수 있는데 두 2차식이 근의 동일성이 성립하는 경우에 2차항의 계수가 서로 같으면, 근의 동일성이 성립하며 2차항의 계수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fx와 gx가 서로 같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두 2차식이 같게 되는 동일한 식이 된다라는 조건은 식동일성의 의미인데, 2차식의 동일성은 첫 번째가 2차 최고차항의 계수죠. 2차항의 계수가 동일하고 근이 동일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2차 함수, 즉 포물선은 2차 함수 포물선은 계수가 다른 모든 포물선 y는 ax의 제곱과 px를 볼까요? Px의 제곱과 y는 qx의 제곱에 대해서 p하고 q가 다른 경우에는, p와 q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두 포물선은 항상 닮음이 성립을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p와 q가 같으면 두 포물선은 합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합동이 성립하는 거죠. 따라서 2차항의 계수가 서로 같아야만 같아야만 두 2차 함수는 서로 같게 되는 거고, 그 2차 함수가 평행이동이 되는 경우에 x축과 만나면, 평행이동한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경우에 그 만나는 두 개의 점이 동일하면 우리는 합동이다. 즉 두 2차식이 서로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놓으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하는 fx라는 2차식과 gx, a의 x-알파, x-베타라는 두 개의 식은 서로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요 식이 성립을 하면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와 a의 x-알파, x-베타라는 식이 서로 같게 되는 경우에 요 우변의 식을 전개를 하면 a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더하기 a의 알파 베타라는 식이 되는 거고요. 요 식 자체가 항등식이므로 계수 비교에 의해서 2차항의 계수 x제곱의 계수는 a와 a로 같게 되고 1차의 계수가 b라고 하는 거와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형태가 서로 같게 돼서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상수항을 쳐다보면, 상수항의 계수를 보면 c라고 하는 것이 a 알파 베타이다. 따라서 알파 베타라는 것은 a분의 c가 성립을 한다. 따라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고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이 놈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3차 ax의 3승 bx의 제곱 cx d가 0에 a가 0이 아닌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이면 ax의 3승 bx의 제곱 cx d라고 하는 것은 최고차항의 계수를 동일하게 잡아주고 x-알파, x-베타, x-감마의 인수분해형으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따라서 계수 비교를 해보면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것은 마이너스 a분의 b의 형태가 들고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라는 것은 a분의 c의 형태가 되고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것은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d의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라는 3차 형태도 동일한 식동일성, 근동일성으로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다른 형태를 한번 볼게요. 2차식의 경우에는 우리가 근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이고 알파 베타가 a분의 c라고 하는 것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놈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요 1번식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Ax의 제곱 bx 더하기 c는 0의 근이 알파 베타이다. 따라서 근은 x의 대입 x라는 문자에 방정식에 x라는 문자에 대입 가능한 거죠. 따라서 a 알파의 제곱 b 알파 더하기 c는 0이 되고 a 베타의 제곱 b 베타 더하기 c는 0이 됩니다. 이때 두 근 알파와 베타는 다른 것으로 볼게요. 같아서 상관이 없는데 <clears throat> 요 두 식을 1번식, 2번식으로 정의를 하고 첫 번째 두 식을 1번에서 2번식을 빼는 차의 경우를 두 식의 차의 경우를 보고 나면 A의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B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0이 될 거고요. 알파와 베타가 서로 다른 경우를 보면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B는 0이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의 형태가 될 거고요. 두 번째로 1번식 더하기 2번식을 볼게요. 두 식의 합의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 더하기 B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2C가 0이 된다는 얘기죠. 네, 여기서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라는 형태이죠. 따라서 요 식은 요 식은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라는 것이 합의 제곱에서 두 배의 곱을 빼주는 형태 대입을 하겠습니다. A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A의 알파 베타 더하기 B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2C는 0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요 식과 요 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묶으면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B의 모습이 되고요. 나머지 식 마이너스 2배의 A 알파 베타 더하기 2C는 0이 되는데 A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이 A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이 0의 형태입니다. 이 값이 0이 되는 거니까 나머지 부분만 0이 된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마이너스 2 A 알파 베타 더하기 2C는 0이 돼서 A 알파 베타 마이너스 더하기 C는 0이 된다. 따라서 알파 베타는 A분의 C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알파 베타가 A분의 C가 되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형태이니까 A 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요 식은 A로 묶어서 X의 제곱 더하기 A분의 B X 더하기 A분의 C의 꼴이 될 거고요. A의 X의 제곱 A분의 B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의 형태가 될 거고요. A분의 C라고 하는 것은 알파 베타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알파 베타의 형태가 되세요. 중괄호를 쳐줄게요. 괄호의 형태를 맞추면 이 부분도 중괄호를 바꾸겠습니다. 따라서 중괄호 안에 이 부분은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x-알파와 x-베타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요 식은 a의 x-알파, x-베타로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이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2차식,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와 알파 베타가 a분의 c이고 두 근이 결정이 되면 합과 곱의 형태가 결정이 되고, 이 식을 이용해서 합과 곱을 이용해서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요 2차 방정식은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인수분해형으로 x 마이너스 베타의 인수분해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인수분해형이 인수분해형으로 표현이 가능하다 라는 얘기예요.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로 결정이 되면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이고 곱은 a분의 c이며 요놈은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요놈은 인수분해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2차 방정식 두 근 알파 베타가 있으면 근과 계수 관계가 너무나 중요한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갔으면 합니다.